지난번에 잔유 제거하고 엔진오일 교환하니까 확실히 다르네요. 사장님이 말씀하신 엔진 냉각수 교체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카맨샵 엔진 냉각수 교환 전문점 부산 구포동의 바른차만들기 자동차 정비 실무 경력 사십칠 년의 자동차 정비 기능장 김진성입니다. 엔진 냉각수는 엔진이 동력을 발생하는 과정에서 엔진을 완전히 녹여버릴 수 있는 이천팔백 도가 넘는 높은 열이 발생하는데, 이 열을 빠르게 순환시켜서 방열기, 즉 라디에이터에서 냉각을 시키는 과정에서 냉각수가 높은 열로부터 열적인 부하를 계속 받으면서 냉각수가 순환합니다. 싼타페 디엠 차 나오고 냉각수를 한 번도 관리하지 않아서 매우 오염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미국제 프리미엄 제품으로 하나는 냉각 라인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약품이며, 또 다른 하나는 청소를 하고 부동액을 채워 넣은 후 함께 주입하는 냉각 라인 보호제 슈퍼쿨입니다. 좋은 제품이죠. 지금 보시는 모습은 냉각수 reserve 탱크 내부에 오염된 이물질들이 많이 쌓여있는 모습입니다. 매우 오염되어 있네요. 엔진 냉각수 전용 장비와 연결하기 위해 라디에이터의 상부 호스를 탈거합니다. 깨끗하고 맑았던 엔진 냉각수, 즉 부동액도 서서히 오염되어 제 기능을 상실하게 되는데, 냉각수가 순환하는 물통로, 즉 워터 저켓이 점점 오염되어 냉각 기능이 부실해지면서 소음 증가, 연비 저하, 출력 부족, 엔진 진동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오늘날 자동차 엔진은 작아지면서 효율은 더 좋아지게 만들게 되면서 엔진의 냉각수가 엔진이 과열되지 않도록 복잡한 냉각수 순환 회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순환식으로 여러 번 반복하여 플러싱 하지 않으면 폐냉각수가 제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자동차의 난방장치 히터를 설명드리면, 뜨거워진 엔진의 냉각수가 자동차 실내에 있는 히터 코어로 순환하면서 자동차 내부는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뜨거워진 것을 알맞게 온도를 조절하는 것이죠.
냉각수가 순환하는 히터코어도 많이 오염되어 자주 막히는 편인데 냉각수를 이렇게 교환하면 히터코어도 깨끗하게 청소가 되는 것입니다. 많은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여러 차례 반복하여 냉각수 순환 통로를 청소한 후에 부동액과 수돗물을 적당한 비중으로 채워 넣습니다. 자동차 엔진 냉각수는 새 차였을 때는 약 육만 킬로미터 정도에 처음으로 교환하고 그 뒤로부터는 이 년에 사만 킬로미터 정도마다 중간중간 점검해가면서 순환식으로 제대로 교환할 것을 권장합니다. 냉각수를 교환할 때 여러 번 시동을 걸어서 반복하여 플러싱을 합니다. 차를 가지고 계시다가 냉각수가 부족하여 보충할 일이 있으면 절대로 열이 났을 때 라제다 캡을 열지 마세요. 그리고 냉각수를 보충할 때 반드시 수돗물로 보충해야 합니다. 빗물, 시냇물, 생수 이런 것을 주입하면 산성기가 많아서 냉각 라인을 부식시킵니다. 정성을 다하여 냉각 라인을 플러싱한 후에 냉각수를 교환하면 엔진의 소리가 좋아지면서 연비 향상, 소음 감소, 출력 증강 등 엔진 진동 감소, 이게 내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좋아집니다. 제대로 잘 교환된 엔진오일은 일주일 정도 상쾌함을 느낄 수 있지만 제대로 잘 교환된 엔진의 냉각수는 육 개월 이상 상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정말로 중요합니다. 고객님과 함께 엔진의 냉각수 오염 상태를 설명하고 오토미션 오일은 다음에 교환하기로 했습니다. 사랑하는 고객님 여러분, 날씨가 더 무더워지기 전에 차에 관심을 가지시고 가장 기본이 되는 예방점검부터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믿고 찾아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